아들. 아,
내 손에 떨어졌다. 다시 줘. 괜찮아.
아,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아, 계속.
괜찮아. 괜찮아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괜찮아. 괜찮아, 아가. 아직 그 뭐지, 삼키는 법을 몰라서 그래.
아, 아이, 잘 먹네. 옳지. 오, 이번엔 먹었어.
어, 그러게 먹었네.
어, 이번엔 먹었어. 그지? 한 번 더. 아, 아유, 잘 먹는다. 옳지. 옳지. 꿀꺽 해야지, 꿀꺽.
해야지.
와야, 아빠 꿀꺽 엄청 크다.
어? 해야지.
아,
괜찮아, 괜찮아.
아이, 잘 먹네. 반 먹고 반 흘리고.
반이라도 흘리면 다행이야. <laughs> 반이라도 먹으면 다행이다, 참. 괜찮아, 잘하고 있어, 아들.
자. 아, 오.
어, 이거 먹었어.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 먹었는 줄 알았네.
그러게.
다 삼켰는 줄 알았네. 속았네.
마중 나간다, 자꾸. 오, 먹었어. 아니, 아니야?
어때, 아들? 맛있지?
맛있지? 이게 젖보다 맛있을 거야.
이게 훨씬 맛있을 텐데.
그러게.
아,
아이, 좋아? 아이고, 아빠 손으로 그렇게 흘리면 안 되는데.
반 먹고 반 버리고 그런 것 같다.
밥 먹고 반 버리고가 아니고 다 버려.
다 버리는 거야?
어, 다 버리고 있어.
아, 아니, 입을 안 벌렸어.
<laughs> 아이고.
<laughs> 아,
괜찮아, 괜찮아.
아이, 잘했어.
아, 잘했어. 더 먹여봐. 계속. 될 때까지. 아, 아빠 좀 닦자, 네 옷에.
아, 해야지.
얘를 우리가 좀 서서 먹일까? 그럼 고개를 위로 들지 않을까? 어, 그렇지.
아,
손 잡아줘? 일로와, 일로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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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잡지 마.
응, 손 잡아줄게.
잡으면 싫어해.
어허. 싫어해도 뭐 어떡해. 손으로 칠 텐데. 응, 됐다.
아이, 잘 먹네.
어, 먹었어. 안 흘렸어, 이번에. 역시 우리가 서서 먹여야 되나 보다. 얘보다 높게 줘야 되나 보다.
아이, 잘 먹네.
아들아, <laughs> 왜 글로 자꾸 갈라 그래?
됐어, 이제. 오늘은 이만 먹여.
그래, 오늘은 그만 먹어.
잘했어.
응, 그래, 잘했어. 그쪽 아니야. 그쪽 엄마 콜라야.
이제 우유 먹자.
응, 이제 밥 먹자. 응? 오늘 감상평 어때? 잘 먹었어? 아들? 아, 그래. 알았어. 음.